안녕하세요. 파파시토입니다. 오늘 저 직장이 마지막 날이네요. 이제 더 이상 일은 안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동료들이랑 인사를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일하는 데 이제 제자리를 채워주실 다른 기사분이 와 계시고요. 네, 저분이 앞으로 계속 일을 할 거예요. 뭐 만감이 교차한다기보다 아주 행복한 날이나요. 마지막 날이라서 인사를 한번 나눠볼까요? 기사님 수고하세요. 아름다운 청년 스마일. 그냥 동영상 하나 찍는 거야. 저기 우리 아름다운 총각 범이 스마일. 손 한번 흔들어야지. 잘 있어. 뽕. 우리 뽕, 일 잘하는 뽕 잘 있어.
네.
우리 부장님. 우리 잘생긴 부장님. 네, 이렇게 직원들과 인사를 마지막으로 나눕니다. 이제 남은 한 달 동안은 콜롬비아를 갈 준비를 잘 할 거예요. 글쎄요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해서 기쁜 마음으로 가야죠. 아, 이 일도 오래 했는데 정말 마음 편하고 좋은 직업이긴 한데요. 퇴근하면 8시라 시간이 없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 10년도 금방 가버리니까 늙으면 사랑을 못 하잖아요. 그럼 나머지 영상은 집에 가서 찍을게요.